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표현은 화났어요? 인데요. <laughs> 자, 화났어요 말 그대로 베트남어로 giận rồi à, giận rồi à. 그 중에 화나다가 뭘 것 같아요? 맞습니다. Giận, giận. 다시요. Giận. 다시요. Giận. 이 giận은요, 상황에 따라 화나다 또는 삐치다. 네, 삐쳤어요, 화났어요. 사실 베트남어로 똑같이 표현합니다. Giận rồi à인데요. 자, 그 다음에 rồi, rồi, rồi는 그죠? 완료를 나타내는 표현인데 giận rồi 화났다, 삐졌다. 자, 마지막에 à, à, 네, 아는 문장 끝에 오면 평서문, 그죠? 평서문 끝에 오면 그 평서문을 의문문으로 전환해주는 조사 역할입니다. 그래서 giận rồi à 저절로 의문이 됩니다. 화났어요? 화났어요? Giận rồi à. 삐졌어요? Giận rồi à. 화났어? Giận rồi à. 삐졌어? Giận rồi à. 네, 다시 한번요. Giận rồi à. 마지막에 giận rồi à. 네, 되셨죠? 오늘 표현은 여기까지입니다.